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제가 이번에 맥북을 구매했습니다. 아, 제가 맥북을 구매할 줄 몰랐는데 지금 쓰고 있는 데스크탑이 윈도우스거든요. 수명이 거의 다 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참에 애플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맥북을 구매하면은 언박싱 영상은 국룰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번 영상에서 박스가 뜯어지는 소리까지 다 기록해 보려고 합니다. 제 인생의 첫 맥북이니까 언박싱 해보고 어, 간단히 첫인상 본 다음에 제가 어떤 사양으로 구매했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좀 공부를 했어요. 언박싱 하는 방법도 공부를 했습니다. 우선 이쪽을 당겨야 하더라고요. 처음이라서 어, 박스 뜯는 것조차 되게 조심스럽네요. 자, 이렇게 가운데를 뜯고 나면 요거를 이렇게 벌리더라고요. 갑니다. 와, 제가 영상에서만 보던 이 장면을 지금 실제로 보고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지금 <laughs> 아쉬운 부분은 먼지가 왜 이렇게 많죠? 물티슈로 한번 닦고 올게요. 자, 일단 요 상태에서 요걸 꺼내고 박스는 치울게요. 자, 이제 이게 진짜 맥북 프로의 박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우선 상단에는 이렇게 애플 어, 맥북 이미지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양 옆쪽으로는 맥북 프로 이렇게 글씨가 들어가 있어요. 또 옆에는 사과, 이쪽에도 사과, 뭐 아래쪽에는 어떤 글씨들 뭐 이렇게 적혀져 있고요. 빼는 방식은 이렇게 위로 들어서 빼는 것 같아요. 잘 안 빠지네. 어. <laughs> 제가 공부를 허투루 했나봐요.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스티커가 이렇게 있거든요. 위아래로. 요거를 잡아 당겨야지 이제 박스를 개봉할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지금 너무 <laughs> 좋아요. 박스 뜯는 것부터가 너무 재밌습니다. 자, 이렇게 양쪽으로 이제 스티커를 뗐으니까 다시 돌려가지고 자, 들어 올려 볼게요. 와, 아, 좋은데요? 아, 그리고 이 애플 특유의 냄새가 있다고 하는데 한번 맡아볼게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애플 냄새는. <laughs> 이 약간 반투명한 종이, 약간 독특한 재질로 지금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꺼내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요거를 잡고 들어 올리는 것 같아요. 어... 이야, 다들 많이 무겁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십육 인치거든요. 살짝 무게에 대해서 걱정이 있었는데 지금 제가 딱 처음 들어봤잖아요. 일단 저는 그렇게 크게 무겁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충분히 들만한 그런 무게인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메인이니까 마지막에 뜯어볼게요. 뭐부터 언박싱을 해볼까요? 요거 뭐 딱 보니까 사용자 설명서 그런 거 들어있겠죠? 아, <laughs> 자, 안에 이렇게 검정 색깔의 애플 스티커 두 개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슨 이렇게 안내 문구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뭐 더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설명서 이거를 빼고 나니까 이 안쪽에 전원 어댑터 큼지막해요. 전원 어댑터의 사이즈는 제 손가락 제외하고 손바닥 부분 이 정도 들어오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께는 은근히 얇아요. 한 요 정도? 손가락 한 마디? 그리고 겉쪽에 그 반투명한 종이로 감싸져 있어요. 이것도 뜯어볼게요. 이렇게 위쪽에 잡아서, 아! 안돼! 아, 여기 찢어졌다. 아이고, 망했다. 찢어져 버렸어요. 최대한 안 망가뜨리고 개봉하려 했는데 <laughs> 어쨌든 이렇게 쏙 빼면은, 와, 아답터조차 예뻐요. <laughs> 자, 보시면은 여기에 보이시나요? 애플 로고가 음각이 되어 있습니다. 이 주변으로는 유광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 애플 로고는 무광 처리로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똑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C타입 단자가 있는데 이거는 제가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네요. 맥북 처음이라서. <laughs> 그리고 우리나라에 맞는 이백이십 볼트 돼지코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제가 알아보니까 접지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네이버에서 요거 접지되는 돼지코를 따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맥북 구매하신다면 요거 돼지코 접지되는 걸로 미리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아마 내일 도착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아래쪽에 짜잔, 이거 뭐라고 하던데 충전 케이블인데 맥세이프 충전 케이블 뭐 그렇게 알고 있어요. 이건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야, 이렇게 어 이렇게 잡아 당기면 되네. 야, 박스 안 찢어지게 아주 잘 뺐습니다. 끈 한번 제대로 봐볼까요? 자, 일단 끈이 어느 정도 탄성이 있어요. 빳빳합니다. 그리고 단자는 C타입 단자 하나랑 여기 맥세이프 단자라고 해야 되나요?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그리고 제가 스페이스 그레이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요 맥세이프 이쪽에 컬러 보시면 똑같이 스페이스 그레이로 지금 이렇게 맞춰져 있습니다. 이게 엠 원 때는 색깔이 달랐나 봐요. 그런데 이쪽 C타입 단자 쪽은 흰색. 어, 요 아답터도 스페이스 그레이로 해주지.
어, 좀 뭔가 냄새가 나는데요? 새거 냄새인데 아무튼 좋은 냄새가 나요. <laughs> 병원에서 맡을 수 있는 약간 소독된 냄새? 뭐 그런 냄새 같아요. 자, 어쨌든 이렇게 구성품은 끝! 아, 아까 그 종이 비닐 하나 살짝 찢어져 가지고 마음이 아프네요. 오늘 아주 클린하게 언박싱 하려고 했는데 이제 대망의 맥북입니다. 아, 요거를 이렇게 뒤에서 뜯어야 되는구나. 자, 이제 뜯는 소리. 하, 좋아 좋아. 와, 너무 예뻐. 그냥 심플 그 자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투박하다고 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야, 그런데 왜 내 눈에 이렇게 예뻐 보이지? <laughs> 자, 여러분, 이게 바로 스페이스 그레이 컬러 맥북 십육 인치 프로입니다. 짠. 빛에 따라서 컬러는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로고, 애플 로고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반사되는 거 보이시죠? 마치 거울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아래쪽을 살펴보면 모서리 네 곳에 이렇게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가 붙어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이쪽에 맥북 프로라고 음각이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재질은 제가 이거 전부 다 스틸, 메탈 뭐 그런 재질로 알고 있거든요. 아, 기스가 잘 날 것 같아요. 생활기스 이런 거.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손 넣어 가지고 열 수 있게끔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 위쪽에는 통풍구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열 배출을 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네요. 그 위쪽뿐만 아니라 여기 양옆에 여기에도 통풍구가 있고 반대편 옆에도 이렇게 통풍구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통풍구는 총 세 곳에서 발열을 처리를 해주네요. 자, 그리고 단자를 봐보면 왼쪽에 맥세이프 단자랑 썬더볼트 C타입이라고 해도 되는 건가요? 아무튼 썬더볼트 사 단자 두 개, 그리고 오디오 잭 단자 하나. 이게 그냥 단순히 오디오 잭이 아니고 뭐 어떤 처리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 음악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유용한 그런 단자라고 해요. 저는 잘 몰라요. 자, 그리고 반대쪽에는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단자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 썬더볼트 사 C타입으로 되어 있는 단자 하나, 그리고 에스디카드 단자가 있습니다. 야, 이거 진짜 너무 좋죠. 특히나 저처럼 영상을 제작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좋은 단자입니다. 그런데 제가 최근에 메모리 카드를 바꿨어요. 그 렉사 씨에프 익스프레스 A타입 그 삼백이십 기가짜리로 바꿨거든요. 근데 그게 일반 에스디 카드보다 작아가지고 아마 호환이 안 되겠죠. 그냥 리더기 여기 썬더볼트 연결해가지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열어볼 건데, 이게 맥북은 좀 아는 척 하죠. <laughs> 처음인데 맥북은 이거 열면은 바로 부팅이 되면서 그 어떤 부팅이 될 때 소리가 있어요. 그게 하이라이트거든요. 잘 들어보세요.
아, 들으셨나요? <laughs> 아, 웅장한데요? 저 처음 들어봤어요. <laughs> 와, 이거 뭔가 가슴이 웅장해지는 그런 소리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액정에도 이렇게 뭔가 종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것도 떼낼게요. 야, 화질 죽인다. 화질 너무 좋은데? 이제 다 된 건가요? 이거 기다려야 돼요? 어, 그래서 이렇게 눌러줘야 되는구나. 지금 이제는 뭐 초기 세팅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 것 같고요. 오, 촉감 좋은데요? 이 키보드 타건감? 야, 노트북 키보드 치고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일단 새 거라서 그런지 굉장히 뽀도독 뽀도독 합니다. 근데 뭐 이 키보드는 쓰다 보면 제 손에 땀도 묻고 나중에 한 몇 년 지나면 맨들맨들해지겠죠? 자, 일단 초기 세팅은 제가 나중에 할 거고요. 보시면 어, 십육 인치 사이즈 쾌적합니다. 쾌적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 편집, 사진 보정 이런 것들을 하기 때문에 십육 인치로 했어야 했어요. 십사 인치는 너무 작아가지고 답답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십육 인치로 했는데 아주 탁월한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레티나 디스플레이, 거기에다가 뭐 미니 엘이디 이렇게 막 들어가 있는 그런 액정인데요. 화질이 끝내줘요. 지금 이렇게 딱 요런 세팅 화면만 보고 있는데도 화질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열었을 때 둥 하면서 그 소리, 스피커도 굉장히 끝내줄 것 같아요. 그것만 들어봤는데도 느낌이 와요. <laughs> 그리고 이쪽에 뭐 키보드, 양쪽에 요거 뭐 스피커 구멍인가 보죠? 이렇게 뚫려 있고 아래쪽에는 trackpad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자세한 리뷰는 제가 맥북을 좀 써보면서 차후에 업로드 할 거고요. 오늘은 간단히 언박싱이니까 요 정도로 한번 살펴볼게요. 이제 맥북은 또 보여주는 맛이 있죠. 잘 보이는 곳에 은근슬쩍 이렇게 걸칠게요. 여기다 이렇게 할까? 아, 일단 오늘은 대충 놔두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제가 선택한 사양을 말씀드리고 오늘 언박싱 영상은 마무리 할 건데요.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M two 프로랑 맥스가 있어요. 저는 프로로 선택을 했습니다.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요. 씨피유 십이 코어, 지피유 십구 코어 M two 프로예요. 자, 메모리는 M two 프로에서 최대로 할 수 있는 삼십이 기가 선택을 했고요. 에스에스디 저장 공간은 이 테라로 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저는 영상하고 사진을 다 하기 때문에 일 테라로는 좀 약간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가지고 최소 이 테라 요거는 가야 될 것 같아서 이 테라로 했습니다. 화면 사이즈는 십육 인치 했고요. 컬러는 스페이스 그레이로 했어요. 저 이제 스타벅스 갈 수 있나요? <laughs> 어쨌든 어 뭔가 괜히 있어 보여요. 맥 오에스 이제 저도 공부를 하면서 적응을 해야 되는데 제가 아주 진득하게 계속 써보면서 이 맥북 M2 프로 이 제품에 대한 리뷰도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이 재밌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저 이거 빨리 세팅하고 좀 하고 싶어요. 안녕. <laughs>